안녕하세요, 엔도입니다. 최근에 일이 좀 많았어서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이제 이사 에스에스도 슬슬 준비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번 다가올 봄에 대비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괜찮다고 생각하는 백팩 몇 개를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보러 가시죠. 첫 번째 추천드릴 백팩은 유세지의 아워팩 공삼입니다. 유세지는 이천십구 년 런칭한 브랜드고 가방뿐 아니라 더캡으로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브랜드죠. 유세지는 화려한 컬러가 아니라 블랙과 그레이 같은 모노톤을 위주로 컬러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유세지와 아워팩은 모양이 좀 특이한데요. 전체적으로 약간 타원형의 형태를 띠고 곳곳에 다트가 들어가 있어서 입체감을 주고 있어요. 아워팩에서 아워는 시간을 뜻하고 가방 형태의 디자인은 모래시계의 안정된 모양에서 왔다고 합니다. 겉감은 미국의 본사를 둔 인비스타사의 코듀라 나일론 백 퍼센트가 사용되어 탄탄하면서도 유연한 원단감을 느낄 수 있었어요. 전면 중앙부 지퍼 포켓은 스트레치 원단으로 제작되어 우산이나 텀블러 같은 부피가 큰 제품도 무난하게 수납이 가능해서 좋았습니다. 겉에서 볼 때는 포켓이 많아 보이지 않은 심플한 디자인인데 자세히 살펴보면 포켓이 생각보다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서 신기했어요. 내부에 메쉬로 된 포켓 공간은 화장품이나 세면도구 같은 작은 소지품을 보관하기에 좋았고 노트북 수납 공간도 따로 있는데 십육 인치 맥북이 무난하게 들어가는 크기였습니다. 사이드에는 가방의 부피 조절이 가능한 스트랩 버클이 부착되어 있는데 스트랩을 당겨 안에 물건들이 이리저리 움직이지 않도록 안정적이게 잘 잡아주는 점도 만족스러웠어요. 또한 탈부착 가능한 체스트 벨트 버클이 포함되어 있는 것도 정말 좋았는데 버클 분리도 정말 쉽고 조작법도 어렵지 않아 편했습니다. 보통 대부분의 가방 브랜드는 체스트 벨트도 따로 구매해야 하는 게 일반적인데 유세지는 벨트까지 제공해주는 걸 보고 혜자 브랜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등과 어깨에 닿는 부분이 메쉬가 아닌 점이 참 좋았어요. 이 부분이 메쉬로 되어 있으면 땀 때문에 옷이 상하기도 하거든요. 또한 어깨 패드가 두껍지 않고 얄쌍한 것도 패션적으로 세련돼 보여서 정말 좋았습니다. 이 가방의 하단부는 엑스팩이라는 원단을 사용한 것이 특징인데요. 엑스팩 원단은 소재를 네 겹으로 겹쳐 만들어 놓은 내구성에 방수까지 가능한 기능성 특수 원단이라고 합니다. 외부 상처와 자외선에 강해서 보통은 요트에 다수로 사용된다고 해요. 또한 유세지 아워팩은 laminating 가공과 와이케이케이사의 아쿠아가드 지퍼를 사용하여 생활발수와 방수가 가능하다고 하니 봄, 여름 소나기에도 안심하고 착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근데 사실 방수 지퍼는 은근 고장이 잘 나기도 하고 열고 닫기가 꽤 뻑뻑할 때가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크게 선호하진 않거든요. 처음에 이 가방도 지퍼가 전체적으로 살짝살짝 벌어지는 현상이 보여서 조금 걱정이 되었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가방을 오랫동안 사용하면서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유세지는 타입백 원단으로 된 가방 주머니도 따로 제공해주는데요. 주머니는 인체에 무해하고 재활용이 가능해서 환경 친화적인 브랜드임을 잘 보여주는 패키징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유세지 디렉터분이 일본에서 가방 디자인을 전공하셨다고 하는데 확실히 감각적인 절개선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부자재들로 제품 하나하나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들고 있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가격대는 좀 있지만 최근 구매한 가방 중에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던 제품이라 관심 있으신 분은 유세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추천드릴 백팩은 프레드 프라이빗 트래블의 이육공일 신트라팩입니다. 프레드 프라이빗 트래블은 이천십육 년 런칭했고 일 인 여행자를 메인 테마로 전개해 나가고 있는 브랜드예요. 여행 시에 편리하게 수납이 가능한 제품들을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 백팩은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지인이 구매해서 실물을 우연히 보게 되었는데 만듦새가 은근 좋더라고요. 그래서 추천 리스트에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품명인 신트라는 스페인어로 둥근 천장이나 아치의 만곡을 뜻한다고 해요. 그래서 백팩의 밑판과 내부 포켓, 그리고 낙하산 모양의 U자 지퍼 풀러까지 전체적인 디자인이 반달 모양의 아치 형태를 띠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발수 가공이 된 코드라사의 나일론 원단을 사용해서 생활 방수가 가능하고 워싱을 돌려서 광택감이 적은 자연스러운 주름이 지는 게 느낌이 있더라고요. 전면에는 다트를 넣어 입체적인 포인트를 주었고 탄탄한 봉제로 틀어짐을 걱정할 일은 없어 보여서 좋았습니다. 상단부와 하단부에 포켓이 위치해 있는데 하단부 포켓은 큰 소지품을 보관하기 어려워 보였고 상단부에는 노트북을 넣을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들어가 있어서 십육 인치 맥북 수납이 가능했어요. 노트북은 스트링과 스냅으로 완벽하게 고정할 수 있어서 더욱 안심하고 수납할 수 있다는 점이 만족스러웠습니다. 또한 내부 메쉬 포켓뿐 아니라 디테일하게 나뉘어진 미니 포켓 등 소지품을 다양한 공간에 수납할 수 있어서 수납력 면에서는 정말 뛰어난 백팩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단부에는 지퍼가 무려 네 개나 달려있어서 어떤 방향으로도 편리하게 여닫을 수 있고 어깨 패드에 D링이 있다 보니 키링을 거는 등 자유롭게 커스텀할 수 있는 점이 좋았습니다. 재활용이 가능한 가방 주머니를 넣어준 점은 만족스러웠지만 유세지와 다르게 스트랩을 별도로 구매해야 한다는 점이 많이 아쉬웠어요. 그리고 가방을 세워놓으면 계속 앞으로 고꾸라져서 바닥에 눕혀놔야 한다는 단점이 있었고 어깨 패드가 생각보다 두꺼워서 착용 시에 살짝 답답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래도 메인 수납 공간이 생각보다 꽤 넓어서 많은 짐을 갖고 다니는 사람에게는 큰 장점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이즈는 오리지널 사이즈와 라지 사이즈로 출시되는데 오리지널 사이즈도 평균 신장 남성 몸에 적당한 사이즈라서 몸이 정말 크신 분이 아니라면 오리지널 사이즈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여행이 아니어도 일상에서도 활용도가 높은 가방인 것 같고 원단도 탄탄하고 착용 시에 안정감이 있어서 심플한 디자인의 가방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 추천드릴 백팩은 노스페이스 퍼플라벨의 코드라 나일론 데이팩입니다. 노스페이스 퍼플라벨은 일본에서만 전개하는 라인으로 나나미카와의 협업으로 탄생해서 기능성 원단으로 깔끔한 아이템들을 뽑아내고 있어요. 제가 일본에 있을 때 이것만 주구장창 잘 메고 다녀서 추천 리스트에 바로 넣었습니다. 이 백팩은 발수 가공이 된 코드라 나일론 원단과 ripstop 나일론 원단이 사용되었고 기존의 daypack을 디벨롭하여 유니크한 디자인으로 제작되었어요. 퍼플라벨 로고와 노스페이스 로고가 자수 형태로 상하단부에 부담되지 않는 사이즈로 들어가 있어서 밋밋할 수 있는 가방의 포인트로 정말 좋더라고요. 내부에는 십삼 인치의 작은 노트북이나 태블릿 피씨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내부 패드가 일반 백팩보다 약한 느낌이라 불안해서 안에 노트북 넣고 다닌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메쉬 포켓과 다양한 크기의 포켓들이 위치해 있어 소지품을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바디 양쪽 스트랩으로 가방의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고 사이드에는 물통이나 작은 우산을 보관할 수 있는 스냅 포켓이 달려있어요. 지퍼 풀러는 노스페이스 로고가 박힌 퍼플라벨만의 시칼 풀러 디자인을 사용하였고 지퍼 여닫음이 걸림없이 부드러운 건 물론이고 지퍼가 보이지 않게 덮여져 있는 디자인이라 겉에서 백팩을 볼 때 깔끔하게 보여줘서 만족스러웠습니다. 제가 일본에 갈 때마다 짐을 무자비하게 때려 넣은 적이 굉장히 많은데 한 번도 어깨끈에 실밥 하나 풀린 적이 없을 정도로 상당히 튼튼하다고 느꼈어요. 다만 나일론 소재이기도 하고 어깨 패드가 얇다 보니 짐을 너무 많이 넣으면 가방이 많이 처져서 어깨에 통증이 조금 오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등판과 어깨가 메쉬가 아닌 나일론이라 옷에 스치거나 닿아도 신경 쓰지 않아도 되니 좋았습니다. 저는 이십 년도에 발매한 구형 백팩이라서 체스트 스트랩이 달려있지 않은데 요즘 나오는 노페 퍼플라벨 데이팩은 고리 형태로 스트랩이 달려서 나오더라고요. 이 백팩은 일주일 중 저와 거의 오 일을 함께하고 있는 가방이기도 하고 테크 아웃도어 느낌도 있으면서 캐주얼 룩에도 어색하지 않아서 한번 도전해봐도 괜찮은 백팩이라고 생각해요. 블랙 컬러 말고도 다양하게 컬러가 출시되고 있으니 관심이 있으시다면 시간 내어 노스페이스 퍼플라벨 한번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괜찮다고 생각하는 백팩 몇 개를 추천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요즘 일이 너무 바쁘다 보니 정신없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서 영상이 많이 늦어졌는데 다음 영상도 빠르게 준비해서 올려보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더 이쁜 제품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